서울 관악구 신림동 삼성산주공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2000년에 국제종합건설과 두산종합건설이 공동 준공한 아파트로 9개 동 1482세대 규모의 25층 건물 중 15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전용 면적은 32평 남동향이며 구조는 방 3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겸 식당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감정가는 5억 9,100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4억 7,280만 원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대 확인서에 의하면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으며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고 배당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상담이 필요하시면 문의해주세요.